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육일 수요일 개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육일 쥐띠 운세 살피죠. 쥐띠의 타로 운세 연천파 들어옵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다는 게 천파예요. 부서지고 깨어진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오늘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합니다. 지출관리라든지 분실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소띠 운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대패 들어옵니다. 이 대패, 큰 실패를 뜻하는 게 대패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어, 소띠분들도 오늘은 어느 때보다 철저한 금전 관리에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지출 관리라든지 분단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또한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또한 다른 사람의 감원, 감원이설에 의해서 문제가 되는 일이 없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무리하지 마십시오. 순리와 이치 정도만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 자체도 오늘 형살도라, 이 형이라는 것은 갇힌다는 뜻이 있고 묶인다는 뜻이 일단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갇히고 묶일 때 내가 자칫 방심하고 또 자만해서 문제가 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시길 바라겠고, 형살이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생활법규라든지 교통법규 같은 거 위반해서 문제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십시오. 전체적으로 오늘 소띠의 운세가 좋지 않습니다. 매사를 순리대로 이치대로 정도만 지켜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호랑이띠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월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한 게 천귀예요. 그래서 내가 귀한 존재가 되는 형국이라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당실 좋은 집에 두 내부가 나란히 서 있는 모습입니다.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으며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에 있어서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일진 자체는 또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오늘 호랑이띠 분들은 금상첨화의 운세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수의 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토끼띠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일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이 권세 운세가 들어올 때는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먼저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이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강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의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어, 일진이 또 묘술 육합 아주 끝내주는 합이 들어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토끼띠 분들한테는 금상첨화의 운세 그 이상의 운세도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세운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용띠 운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재살 들어옵니다. 이 재살의 카드, 재앙이 들어온다는 것이 재살입니다. 그래서 물도 조심하시고 불도 조심해라 뜻으로 삼수변에 저 불 화자를 쓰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저렇게 에, 저, 어, 이렇게 천재지변이라든지 사고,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하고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무리하지 마시고요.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잘 챙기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일진 또한 오늘 충살 들어와요. 부딪히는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해야 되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용띠분들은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여유 있게 이끌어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뱀띠 운세 살피죠. 뱀띠의 타로 운세 월천파 들어옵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다는 것이 천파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다 모든 걸 깨먹고 잃어버리고 실패하고 산천을 헤맨다는 뜻으로 이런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그 때문에 오늘은 무엇보다도 철저한 금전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출 관리라든지 부인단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특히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이라든지 잘못된 정보에서 어, 잘못된 어, 어떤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꼼꼼하게 살펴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일진 또한 오늘 사술의 원진살 들어오면 아주 왼수 같죠. 이 원진이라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보고 피해를 본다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원진이에요. 때문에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이끌어 가셔야 되겠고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말과 행동, 언행에는 더욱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죠. 매살 순리대로만 풀어가시고 절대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말띠 운세 살피죠. 말띠의 타로 운세 겁살 들어오죠. 이 겁살의 카드, 내 것을 빼앗긴다는 것이 겁살이에요. 이렇게 겁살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남들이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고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이 금전이든 나의 노력이든 나의 아이디어든 나의 사람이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철저하게 잘 지키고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어, 일진 자체는 그래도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운도 같이 들어와요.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양띠 운세 살핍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 연천고 들어오죠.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한 게 천고예요. 외롭고 쓸쓸하고 고단하고 고독한 운세에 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어린 소년이 살던 고향, 살던 동네를 떠나서 타향에서 객지에서 얼마나 고생을 하겠느냐라는 뜻으로 이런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운이 녹록치 않습니다. 어렵고 힘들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렇게 운이 어렵고 힘들 때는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무리하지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은 비, 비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자체도 미술의 파살 들어옵니다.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죠. 어, 다른 사람들과 어, 사, 사, 어, 싸움 같은 것도 피해야 되겠고, 각종 사고 안전 건강도 피해야 되겠고, 철저한 금전관리, 아, 또한 사람과 일적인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깨어지는 일 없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양띠분들은 전체적으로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꼼꼼하게 매사를 살펴가면서 이끌어가는 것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원숭이띠 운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대패 들어옵니다. 이 대패 카드, 큰 실패를 뜻하는 게 대패예요. 이 대패 운세가 들어온다는 것은 크게 실패했다. 어, 이 아저씨 쫄딱 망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인데, 특히 금전 재물의 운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출관리라든지 분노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도 손해보지 않도록 적절한 관리도 필요하고, 또한 잘못된 정보라든지 감언이설의 문제에 넘어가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닭띠 오렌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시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한 게 천고예요. 외롭고 쓸쓸하고 고단하고 고독한 운세에 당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우니까 북두칠성전에 향을 사르고 기도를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만 그만큼 어렵다고, 어렵고 힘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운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무리하지 않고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개띠 오렌 살피죠. 개띠의 타로 운세 시천기 들어옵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다. 아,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죠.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날이고요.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 아무쪼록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일진 자체도 또 술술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오늘 개띠분들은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은 성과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개띠분들 더욱더 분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육일 돼지띠 오렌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일천기 들어옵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내가 귀한 존재가 되는 형국이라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고 출세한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신들은 더욱더 좋으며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고요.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칠월 십육일이고 수요일입니다. 음력으로 유월 이십이일이고요. 일진은 병술일 개띠날 옥상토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하신 모든 일들이 마음과 뜻대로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